리분데요. 도적이네. 아, 양치하고 옴님 중계방에서 별풍선 1개 고마워요. 해적덱 좋아짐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 해적덱 해봤는데 별로던데? <laughs> 여러분들 좋은 덱은 손님 덱이야. 손님, 미드, 드루이드, 기사, 미드 기사. 좋은 덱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덱들. 그런 게 좋은 덱이지. 해적deck이 좋아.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<laughs> 재미는 좋지. 재미는 좋은데. 설마 이거 해적deck인가? 너지? 너 아니야? 너 저격이지? 이거 해적 아니야? 이거 이상한데? 갑자기 해적 얘기 누가 꺼냈어? 지금 방금 꺼낸 사람이 범인이야. <laughs>
제법인데?
아, 중매. 리본데요. 이건 좀 예능 덱이에요. 예, 공포마 덱이긴 한데.
제법인데?
죽음의 메아리 능력 2번 발동해서 거미가 4마리가 됐다. 좋습니다.
제법인데?
알았어, 알았어. 네 영혼에 고통을 안겨주마. 빨리 해. 알았으니까. 해외 프로게이머가 해적 도적으로 전설 1위 찍었다고? 아, 정말이요? 걔는 다른 거에도 찍잖아. 근데 풍월량이 해적덱으로 전설을 갔다든지 이러면 뭐 정말 좋은 덱인데, 그런 애들은 원래 뭘 해도 1등 되는 덱이야. 도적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풍월량이 해적덱 했더니 뭐 5급이 됐다. 그러면 정말 좋은 덱이지. 소용돌이 하나 뽑았고, 절개 4데미지 안 죽죠.
제법인데?
사코 공호소환사? 공호소환사가 악마를 무작위로 악마를 소환하는 덱인데 공포마가 있으니까 공포마를 소환할 것이요. 성급하다, 성급해. 아, 로데브. 아, 압도 써야 되는데 압도를 못 쓰네.
제법인데?
어? 이거 공포마 아니면 말가니스거든요? 일단 공포마를 하나 내. 하나 내고 이렇게 하면은 중매 아닌가요? 중매 2번 발동이니까 말가니스랑 공포마 무조건 나오잖아.
제법인데?
연맨. 야, 2번 발동. 나는 말가니스다. 불멸이다.
제법인데?
말가니스는 내 면역이 되고 악마들이 플러스 2가 됩니다. 말가 죽어도 돼. 아, 죽어도 돼? 말가 죽어도 돼.
안돼, 안돼. 농담이었어. 죽으면 안돼. 맘가 기름. 됐다. 기름 한 장 뽑았다 그래도. 아, 농담이었는데. 아, 이거 아마 리본되어 죽이겠죠. 안 그러면 우리 뻥튀기 되니까. 이걸 명치를? 이 녀석 봐라. 후회할 텐데. 아, 포칼이 있구나. 다음 69. 좋아. 자, 장의사. 가랑비 옷 젖어봐. 너 피해 왜 이렇게 없어? 엄청 아프네. 17.
제법인데?
미래가 없어.
내 눈은 뜨여 있다.
피질백 나갑니다. 포칼 두 장 다 썼죠 지금. 맹독. 맹독. 카드 다 썼. 이맹독. 오케이. 급하게 달리시겠다. 알아. 명치. 우후. 죽고. 벌먹기.
No.
짜잔! 소환의 대가 윌프레드 피즐뱅입니다. 허허.
제법인데?
포칼 없으니까 못 뚫잖아. 못 뚫지? 뭐 뚫으라고 해. 그냥 뚫어도 상관없어. 기습. 아, 그걸? 이걸 아니고? 피즐뱅을 무시하시네? 소환을 한번 맛 좀 봐야겠구만. 내가 소환하는 게 무엇이었건 간에 영코가 됩니다. 나와라! 짜잔! 벌먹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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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 때리고 흡수하고 앞으로는 아낍시다. 고!
크게 뜨고 보세요.
그럼 나 P20 너 14 나가. 영목기.
포기하겠어.
Yes. 좋습니다. 말달리자 덱 좋구요.